자, 여러분, 이게 어떤 한 사람의 집이라고 하면 믿겨지십니까? 온 집안이 쓰레기 더미죠. 이렇게 집안을 쓰레기 더미로 만들어 놓고 쓰레기를 버리지 못하는 병이 있는데, 그 병이 한국말로 저장 강박증이라는 병이고 영어로는 이제 hoarding disorder라고 합니다. 미국 전체 인구의 4% 내지 5%가 이 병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2011년에 캘리포니아에서 불이 났는데 그 마을 전체가 다 타버렸죠. 그런데 그 불의 원인이 바로 이 저장 강박증 환자가 살고 있는 집에서 난 불이었습니다. 2009년 호주 멜번에서 난 가정 화재도 70% 이상이 저장 강박증 환자들 때문에 난 화재라고 합니다. 이 사람들의 뇌를 보면요, 전두엽에 결정을 내리는 곳에서 전혀 뇌가 활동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세로토닌을 약으로 먹으면 그때부터 뇌가 앞부분 전두엽이 움직여서 잠깐 청소할 수 있는 결단이 생기다가 그 다음부터는 다시 병에 걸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버리지 않는 게 아니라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저장 강박증 환자만 버리지 못하는 게 아니죠. 저와 여러분도 걱정, 근심을 버리지 못합니다. 죄를 버리지 못해요. 미움을 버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는 영적인 저장 강박증 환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들이 벗어날 수 있는 건요, 혼자는 못 벗어나요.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누가 와서 치워주고 그리고 깨끗하게 해줘야 그 강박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우리 속에 역사하셔야 우리가 버릴 것을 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노란색 옷 입은 청년 둘하고 제가 찍은 사진 있죠? 그 두 청년이 바로 그 만타 교회의 칼미따 목사님 아들들이에요. 근데 여러분, 재작년에 가서 너무나 멋지게 찬양했는데 작년에 갔을 때 찬양팀이 싹 없어졌어요. 이유가 뭐냐면 아이들이 마약에 빠져서. 그래서 제가 갔다 와서 그 아이들을 마음속에 품고 1년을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들이 목사님의 자녀인데 엄마가 싱글로 돼서 세 가지 잡을 해요. 교수님, 엄마, 그리고 교회 담임 목사님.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정말로 케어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이유가 너무나 느껴지고 원인이 느껴져서 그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공항에 도착하니까 그 막내 딸도 굉장히 힘들어했는데 딸이 마중을 나왔어요. 완전 멀쩡해졌고 영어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동했습니다. 그런데 예배 드리는 날 그 아이들이 다시 기타를 잡고 드럼을 잡고 찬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버리고 싶고 끊고 싶어도 중독이란 건요, 정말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그 힘보다 더 강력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요, 손할례당을 조심하라 했습니다. 손할례당이 뭐냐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몸에 남성의 성기 윗부분의 표피는 하나님이 버리라고 하셨기 때문에 예수 믿어도 그걸 잘라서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누구라고 했어요? 사도 바울이 물고 놓지 않는 개, 행악하는 사람들, 손할례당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참으로 마음으로 할례 받은 사람은 육체의 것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이 원치 않는 그것을 버리는 것이 온전한 사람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육체의 표피를 잘라내는 것처럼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시는 것을 버릴 수 있는 힘을 가진 크리스찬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오늘 버릴 수 있는 힘을 가져다주는 세 가지 하나님의 선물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왜 버릴 수 없느냐? 그 힘이 없어서 그래요. 걱정, 근심을 버리면 행복할 건데, 미움을 버리면 행복할 건데 그걸 버릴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못 버리는 거거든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버릴 수 있는 힘을 내 마음속에 담으시는, 그래서 버릴 것 버려서 온전한 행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 행복한 이유는요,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을 가지지 못해서가 아니라 버려야 할 것을 버리지 못해서 안 행복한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가질 것을 가지지 못해서 안 행복한 것이 아니라 버릴 것을 버리지 못해서 안 행복한 거예요. 그러면 솔로몬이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가질 거 다 가졌잖아요. 근데 솔로몬이 버리지 못했던 건 뭐죠? 불안한 마음, 걱정, 근심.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의지했던 불신앙. 그걸 못 버렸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버릴 수 있는 힘은 어디로부터 오는가? 첫 번째로 버릴 수 있는 힘은 사랑의 힘으로부터 옵니다. 자, 오늘 본문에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그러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사랑했더니 그리스도를 위하는 마음이 생겼고, 그리스도를 위하는 마음이 생기니 내가 지금까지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이스라엘 중에 이스라엘이요 낳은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가말리엘 문화에서 그렇게 엄청난 훈련을 받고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했지만 그 모든 것이 다 해로 여겨지고 배설물로 여겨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버릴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번에 비디오 함께 나누신 중에 초등학교에 갔을 때 우는 아이 한 명 보셨죠? 네. 그 아이가 기도받고 은혜 받아서 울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 그게 아니에요. 다른 아이들은 다 과자 받고 사탕 받고 기쁘고 즐거워하는데 얘는 구석에서 울고 있는 거예요. 티셔츠를 얼굴에다가 두건처럼 덮어쓰고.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이니까 아, 사탕 못 받아서 울었구나. 과자 못 받아서 우는구나. 그래가지고 제가 다른 아이들보다 더 많은 사탕 호주머니에 집어넣고 갖고 가서 사탕을 주려고 그랬더니 안 받는 거예요. 그래서 호주머니에다가 구겨 넣었어요. 그리고 이 손 이렇게 묶고 있는데 이 사이에다가 과자를 구겨 넣었어요. 근데 얘가 울음을 멈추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 목사님이 다가가셔서 물어봅니다. 얘야 왜 우니? 그랬더니 교장 선생님이, 교감 선생님이 오셔서 설명해 주세요. 아버지는 얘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떠났고 엄마는 얼마 전에 어떤 남자와 눈이 맞아가지고 도망갔대요. 그러니까 얘 혼자 남았는데 준비물을 단 한 번도 싸워보지도 않고 점심 도시락도 싸오지도 않고 학교에 오는 것 자체가 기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얘가 왜 울었겠어요? 우리를 보니까 혹시 저 사람들이 나를 도와줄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희망과 소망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빅터 전도사님한테 인계하고 왔긴 왔는데 그 마음의 허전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 엄마가 왜 버렸죠? 왜 아이를 버렸죠? 아이를 버릴 수 있는 힘이 어디서부터 왔죠? 잘못된 걸 사랑하니까. 잘못된 사랑을 하니까 잘못되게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하신 이유가 있어요. 돈을 사랑하면 관계를 버려요. 사람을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이 제일 무섭게 우리에게 경고하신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사랑하느냐보다 누구를 사랑하느냐가 더 중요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버리는 것이 아니라 버려져요. 왜 신앙생활이 힘든지 아세요? 버리려고 하기 때문에, 버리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힘든 거예요.
욕심을 버리려고 노력하고 미움을 버리려고 노력하고, 이래서 신앙생활이 힘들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뭐라 그랬죠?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버려지더라예요. 그게 정말로 좋지 않더라예요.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그게 정말 아무것도 아니더라예요. 그러니까 버려지더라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내 속에 버릴 것이 많은데 못 버리고 힘들어하시는 분 계십니까? 희망과 소망을 가지세요. 여러분이 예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자동적으로 여러분의 마음의 집은 정돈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속에 마음의 집이 하나 둘씩 정돈될 때에 내 속에 평안이 다시 한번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니까 자기가 이전에 귀하게 여겼던 것을 버릴 수 있는 힘이 그 속에 생긴 거예요. 네. 두 번째로 여러분, 버릴 수 있는 힘은 가치관의 힘입니다. 자, 보세요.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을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가장 고상하다는 것은 higher value, 가장 가치 있다 이렇게 여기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가치 있다. 이게 가치관이에요. value system이에요. 그래서 가장 고귀한 것이 있기 때문에 다른 것은 다 배설물로 여길 수 있는 힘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깨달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고상한 그 지식이 내 속에 임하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길 수 있는 용기와 힘이 생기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의 핵심이 뭐냐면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가치관이에요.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가치관. 그런데 여러분, 황금이 은 30이 가치관이 되면 예수님을 버려요. 우리가 콜럼부스가 굉장히 멋진 위인이라고 생각하지만 콜럼부스가 아메리카 대륙에 와서 제일 원했던 게 뭐냐면 후추와 금이에요. 후추는 왜? 오스만 제국이 지중해를 점령하니까 지중해를 통해서 인도로 가는 길이 막혔어요. 그래서 남아프리카 공화국 희망봉을 거쳐서 한 바퀴 돌아서 인도까지 가는 항로를 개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럽 사람들은 고기를 냉장고에 넣고 먹을 수 없었기 때문에 후추를 치지 않으면 고기의 누린내 때문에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가장 귀하게 여겼던 게 후추예요.
후추와 금을 가지러 가다가 아메리카 대륙이 인도인 줄 알고 내렸어요. 그때 인디안들이 가지고 있는 금에 눈이 멀어서 한 부족은요, 원래 30만 명이었는데 15년 후에 콜럼버스가 그곳에 3번 방문한 후에 인구가 60만으로 줄었어요. 몇 명을 죽인 거예요? 240만 명을 죽인 겁니다. 원주민을 풀어놓고 금을 가지고 오지 않으면 팔을 잘랐어요. 인간을 인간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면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속에 담기지만 다른 것을 사랑하면 그런 무시무시한 괴물로 우리가 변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가치관은요, 우리가 무엇을 사랑하느냐에 달려있고 무엇을 사랑하느냐에 그것이 나의 가치관이며 그 가치관이 내 속에 있을 때에 무엇이 귀중하고 무엇이 귀중하지 않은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요. 예. 일본 사람이 쓴 책 중에 정리의 기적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을 보면 이분이 정리정돈의 전문가예요. 청소의 기본은 정리와 깨끗하게 하는 거래요. 깨끗하게 하는 것은 더러운 것을 치우는 거고 정리는 버릴 것을 버리는 거래요. 근데 이 사람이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킵하느냐의 기준이 중요해요. 여러분은 뭘 버리고 뭘 킵하세요? 네. 이분은요, 딱 손으로 만지면 가슴이 뛰면 안 버린대요. 가슴이 설레지 않으면 버린대요. 아, 이것처럼 애매한 게 없어요. 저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저는 잡으면 다 가슴이 뛰더라고. <laughs> 그래서 버릴 수가 없어. 예. <laughs> 예. 그러면요, 그 사람이 우리에게 얘기하는 기준으로 버리기가 힘든 거예요. 영혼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고 예수님이 싫어하는 거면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게 기준이 돼야 돼요. 예수님이 나의 기준이 되고 나의 가치관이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는 것이다. 네. 이번에 로스바코스 마을 사람들이요, 우리가 6년째 가니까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요, 아, 그 사람들 정말 좋은 사람들이다. 그리고 10월 달만 딱 되면 교회 오는 사람이 는데요.
네. 그리고 우리가 왔다 딱 가면 또 나간대요. <laughs> 그러니까 빅터 목사님이 그 실망해가지고 저들이 그런다고. 그러니까 마리아 목사님이 사람들은 다 그렇다고. 예. 우리는 사람 보고 하지 않고 하나님 보고 한다고. 예. 근데 작년에는 200가정을 했는데 이제 300가정 선물을 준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슈퍼마켓 가서 그거 사오는 것도 일이었습니다. 예. 한꺼번에 100개를 한 번에 찍는 게 아니라 일일이 하나씩 다 찍는 거예요. 그래서 그 봉지 안에 물품이 5개 들어가는데 transaction이 1,500번 한 거예요. 거기서 우리가 기다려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선물을 준비하는데요. 수요일 날 그분은 교회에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에요. 보니까 작년에 없었어요. 뉴욕에서 오래 살았대요. 영어를 잘합니다. 그걸 팩하고 있는데 저한테 와서 물어봐요. 목사님, 이게 얼마 정도 돼요? 그랬더니 이거 다 합치면 한 2,000불 정도 된다고. 이걸 다 갖다 나눠주냐고. 그래서 그렇다고 그랬더니 <gasps> 그러면서 얼굴이 심각해지면서, 예, 어떤 표정이냐면 이걸 날 주지 뭐 이런 표정이에요. 근데 그건 뭐 말을 하시는 건 아니고 저한테 목사님, 이걸 왜 나눠줍니까? 그들이 굶어 죽는 것도 아닌데, 물론 가난한 건 아는데 왜 나눠줍니까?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순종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조금이라도, 이게 얼마 되진 않지만 조금이라도 나누기 위해서 그렇다고. 예. 그랬더니 예, 이해가 안 된다는 표정이에요. 그래서 제가 도전했어요. 내일 꼭 오시라고. 예, 그랬더니 생각하더니 오케이, I'll go 그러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다음날 왔어요. 근데 이분이 우리가 큰 대형 버스를 빌려서 그 버스 밑에다가 선물을 두었는데 그거 나눠주는데 옆에 서가지고요. 나눠주는 데만 한 2시간 걸렸죠. 그렇죠? 움직이질 않고 같이 나눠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저는 몰랐어요. 우리 언제 떠나냐고 수소문해가지고 공항에 나왔어요. 마지막 날. 그러면서 저를 끌어안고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목사님, 정말 에콰도르 사람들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았습니다. 내년에 뵙겠습니다. 이게 가치관의 변화예요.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음이라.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기에 한 영혼을 향한 그 가치를 절대로 잃지 않는 지혜가 있으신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버릴 수 있는 힘은요, 믿음의 힘이에요. 믿음의 힘. 자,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오늘 본문에 그 안에서 발견된다는 말은요, 헬라어 원어를 보면 그 안에서 인정받게 되려 함이니. 누구에게 인정받는 거예요? 사람에게 인정받는 거예요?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에요. 믿음이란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받는 것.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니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난 의라. 하나님께서 잘했다 하시는 거죠. 예. 그래서 하나님께 상을 구하고 하나님께 칭찬받기 원하는 그 믿음의 힘이 있으면 내가 편안함도 내려놓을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좀 불편한 것도 감수할 수 있는 거죠. 예. 사람들에게 욕먹어도 하늘의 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로스바코스에서 사람들을 섬기면서 그걸 나눠주면서 너무 기뻐서 하나님 기쁘시죠? 그랬더니 제 속에 성령께서 저에게 뭐라 그러시냐면 상을 기대해라. 그래서 아니 하나님, 저는요 우리 팀도 그렇고 이 사람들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그래야 사랑이죠. 그랬더니 성령께서 이 사람들에게 상을 바라는 게 아니라 내가 너에게 주는 하늘의 상을 기대하라. 그리고 너희 성도들에게 말하라. 선포하라. 여러분, 우리가 가서 우리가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다 함께 하신 거예요. 믿음은요, 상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상을 기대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내가 조금 불편하게 사는 것, 내가 이 땅에서 내가 먹을 것 안 먹고 나누는 것, 이건요, 다 뭘 바라는 거예요? 상을 바라는 거예요. 주일날 찬양팀이 9시 반에 와요. 그때부터 준비합니다. 오늘도 그들을 바라보며 하나님, 저들에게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칭찬밖에 없지만 하나님, 저들의 섬김을 절대 잊지 말아주세요. 찬양대 여기 서서 찬양하는 게 아무것도 아닐 것 같죠.
그런데 여러분, 그날이 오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준비하신 그 상급이 어떤 스페셜한 상이 있을지 여러분 기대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상을 기대하는 건요, 믿음이에요. 자, 히브리서 12장 23절부터 29절 잘 들어보세요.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임금의 명령을 무서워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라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버렸다는 거죠. 왕자의 자리를 뭐 했다는 거예요? 버렸다는 거예요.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여러분, 그래서 믿음으로 상주심을 바라보면 우리가 버릴 수 있어요. 모세는 뭘 버렸죠? 왕자됨을 버렸어요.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을 버렸어요. 그리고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선택했어요. 애굽의 모든 보화를 뭐 했어요? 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상급을 예비하신 거예요. 아까 목사 안수 장면 보면서 카밀타 목사님이 어느 여자분 안고 우는 거 보셨죠? 그분이 어머니예요. 아버지는 교수님이고요. 그런데 카밀타 목사님이 젊었을 때 선교사 한 청년을 사랑해서 결혼했어요. 부모님이 좋아했겠습니까? 교수님인데. 딸이 교수가 돼서 정말 부모님의 이름에 맞게 그렇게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는 딸이 되기를 원했을 거예요. 그런데 결혼하자마자 얼마 있다가 아이들 셋 놓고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그 후에 얼마 있다가 마리아 목사님을 만나고 그때 그 교회를 담임하는 목사로 세움을 받아 지금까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가정을 섬기며 교회를 섬겼습니다. 근데 목사 안수식 날 부모님이 한 번도 교회로 온 적이 없어요. 아버지에게는 어떤 가치가 있겠어요? 내 딸이 저렇게 인생이 끝나는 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런데 상을 바라봄이라. 상을 바라봄이라. 목사 안수식 왔는데 어머님이 앉아 계시고 아버지가 앉아 계세요. 제가 말씀을 전하고 목사 안수가 끝난 다음에 나와서 안아주시는데 그때 카밀타 목사님 통곡합니다. 통곡해. 어머니가 오셔서 아버지가 오셔서 안수식 날 축하해주는 그 축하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를 위해 조금 불편하더라도, 주를 위해 조금 희생하더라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천국의 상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감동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에게 상이 큽니다. 여러분에게 상이 큽니다. 열방을 향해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에게 상이 큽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고 희생하는 여러분에게 상이 큽니다. 상 주시는 이심을 바라봄이라. 네. 이찬수 목사님이 설교하시다가 그 클립이 SNS에 올랐는데요. 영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독립운동가의 일대기에 대한 영화인데, 그런데 마지막 장면에 독립운동하다가 배신해가지고 일본의 첩자가 돼가지고 일본 첩자에게 정보를 넘겨서 독립운동가들이 엄청나게 많이 죽었어요. 해방이 된 다음에 독립운동가들이 그 사람을 잡아서 배신자로 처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총으로 이제 쏴서 처단하는 거죠. 그때 우리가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할까요? 이찬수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죽이기 전에 물어봤답니다. 너 왜 우리를 배신했어? 왜? 우리가 같이 나라를 위해 목숨 바쳐 이 나라를 구한다고 했잖아. 왜 배신했어? 그랬더니 그 사람이 죽어가면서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빨리 해방될지 몰랐지 난. 여러분, 천국 가서 이렇게 상급이 클지 몰랐지 난. 그러면 더 할걸. 에? 여러분, 정말 하늘의 상을 바라보는 믿음은요, 그 믿음이 있기에 버릴 수 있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버리는 건요, 노력해서 버리는 게 아니라 버려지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가치 있지 않는 거예요. 더 이상 나의 마음을 뺏어갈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니 내 마음을 뺏어갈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제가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있는 것 절대로 하나님이 잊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평생 동안 한 교회를 섬기며 주의 복음을 전한 것 절대 하나님이 잊지 않으십니다. 선교에 동참하신 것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이번에 딱 가자마자 큐티 말씀에 하나님 뭐라고 주셨냐면요, 역대하에서 솔로몬이 성전 봉헌하는 분 나오는데 다 뭐라고 했냐면 솔로몬의 성전, 솔로몬의 성전 했어요. 근데 들어가 보면 솔로몬이 한 건 별로 없어요. 다 아랫사람들이 다 했지. 다윗이 준비해놓고. 저한테 하나님 무슨 말씀 주셨는지 아세요?
그 로스파코스 교회도요, La Casa de Daniel이에요. 다니엘의 집이에요. 제가 다니엘이잖아요. 제 이름으로 교회 이름을 졌다고 해서 제가 한 겁니까? 아니에요. 우리 다 같이 한 거예요. 하나님이 저에게 그거 잊지 마라. 너의 동역자가 있었기에 너 할 수 있었고, 널 보낸 사람들이 있었기에 네가 할 수 있었고, 함께하는 것이고 그 모든 하늘의 상은 함께 누릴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드려요. 6년 동안 정말 신실하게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하나님 그만하라고 하실 때까지 그렇게 6년이 지나니까 열매가 맺히기 시작하는데요. 보면서 너무 기쁜 거예요. 우리 다 같이 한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기도하겠습니다.